꽈리입니다. 안에가 다 썩었어. 실패!
아빠가 조금 농약을 쳤는데 계란, 노른자 막 이런 거 뿌려가지고 썩어 있을 수도 있는데 한번 볼까요?
이건 좀 진하네. 오. 짜잔.
구멍이 하나도 없는 게 들어있을 것 같아.
오! 이거 색깔 예쁘다. 일단 다 까볼게요.
아빠의 친환경 농약이 효과가 있었다.
너무 행복해. 근데 또 궁금하지? 냄새 별로야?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. 야, 이게 너무 <laughs> 맛이 없는데?
골든베리는 먹을만 했어. 근데 이거는 알약 못 삼키고 혀에서 녹았을 때 딱 그 맛이야.
쓴맛이 이렇게 충격적이게 맛이 없는데? 저거만 그랬던 건가?
<laughs>
이과리는 아닌 걸로.
서담님의 두바이 초콜릿이 내 혀를 치료해줬어. 너무 맛없어.